오늘 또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은 시편 92편에서 97편까지의 말씀과 에스겔 11장에서 20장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에스겔 18장 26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만일 의인이 그 공의를 떠나 죄악을 행하고 그로 말미암아 죽으면 그 행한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는 것이요, 만일 악인이 그 행한 악을 떠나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그 영혼을 보존하리라. 그가 스스로 헤아리고 그 행한 모든 죄악에서 돌이켜 떠났으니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그런데 이스라엘 족속은 이르기를 주의 길이 공평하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나의 길이 어찌 공평하지 아니하냐? 너희 길이 공평하지 아니한 것 아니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할지라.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다. 그리한즉 그것이 너희에게 죄악의 걸림돌이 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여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로 삼으시고 이들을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민족은 교만하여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헛된 신인 이방 신들을 섬겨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고 계속하여 선지자를 보내 경고하셨지만 이들은 계속하여 말씀을 거역하다가 마침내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 포로의 신세가 된 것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바벨론 포로로 붙들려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범죄하는 영혼은 죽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의인이라 할지라도 다시 죄를 범하면 죽는 것이고, 악인일지라도 그 행한 악을 떠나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그 영혼은 보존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또한 행한 대로 심판하신 분이라고 말씀하시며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나라 말씀하십니다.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땅히 죽을 자가 죽는 것조차도 기뻐하지 아니하신다고 하시며 스스로 돌이키고 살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며 살아야 합니다. 말씀이 곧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살리시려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대신 죽어주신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지만 돌이켜 회개함으로 다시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우리 주 예수님께 감사드리며 더 이상 죄를 범하지 말고 온전히 말씀대로 행하며 사는 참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소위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아멘. 우리의 구원의 반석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영혼은 하나님께 속한 것으로 범죄하는 영혼은 반드시 죽을 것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죄를 범했다 할지라도 회개하고 말씀에 순종하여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죽지 않고 반드시 살 수 있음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십자가 보혈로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 죄를 말끔히 씻어주시니 감사합니다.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라 말씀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죽을 자가 죽는 것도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용서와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알았사오니 돌이켜 회개하고 주 하나님께 나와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하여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오늘 또 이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가 구원을 얻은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새로운 피조물 된 구원의 감격을 노래하며 이 기쁜 소식을 온 천하에 전하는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